저 드라마 같은 것도 끝까지 잘 못 봐.
<laughs> 왜요?
마지막 화 일, 이 화 전에서 끊는 경우가 좀 많아.
마지막 회? 마지막 회?
아, 근데 그때 가면 좀 질려 그냥. 뭔가 보기 싫어져.
어, 너무해.
나중에 보려면은 그 뒤에 내용 기억이 안 나고.
나중에 보면은 다 까먹어서 처음부터 봐야 돼요.
결판네요.
개꿀잼이야.
우리와 파놉테스 둘 중 하나의 미래가
그러니까 그럼 또 거기서 멈추고.
그럼 평생 느낄 수
어, 인정 그건.
끝이
있지, 그 감정을.
쌉 인정.
저는 한 달 만에 기억 리셋되기 때문에.
오시리스는 몇 년의 연구 끝에 관문을 여는 방법을 알아냈.
아이코라 있어요 여기.
하늘 떠 계신데?
과
우린 시간이 그만큼
나도 나도 알려줘
역시 워록.
없으니.
하늘 뜨는 법.
안 쏴진다. 어?
그러니까 이것도 아이코라가 한 건가?
떴는데 거의?
오.
와,
관문이 불안정하네.
역시.
알았다.
벌써 머장, 머장이라 다른데 스케일이?
야, 역시 워록 모장.
우리 워록은 안 되나요 저거?
오시리스보다 먼저 파놉테스를 찾아야 돼요.
그래서 어떠니 스미마생.
상대방 그분이 죽으면 영가도 죽게 되니까요.
아, 안 되나요?
약하네.
아, 그냥 뭐 안 돼.
어, 파노테스 마지막인가 보다. 벌써?
그러게요.
와,
무한의 수.
짧은데?
벌써?
정말 거대하네요.
디엘씨? 벌써?
설마 이렇게 세계의 문이 풀리지 않았을 때 또 오면 안 될까요?
디엘씨가 원래 이런 길인가? 디엘씨 스토리 같은 건 안 해봐가지고 한 번도.
이 시네마틱도 별로 없는 게 대충 맞는 것 같은데요?
약간
어? 포세이큰을 기대해야 하나?
좀 실망인데요? 솔직히.
근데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데스티니 주 컨텐츠는 레이드래요?
나머지는 별거 없다는 거랑 다 같은 뜻이죠?
네, 그 뜻이죠.
약간 약간 그건데 약간 초 약간 원 초반에 시작할 거에다가 다 꼬라박고
메인은 좋았는데 말이야.
그 없, 없는 거.
야, 메인은 좀 흥미진진했는데 좀 후반은 좀 부실한 게
그러니까
디엘씨 솔직히 맵 이거 재탕이잖아.
보이네.
까고 말해서.
어.
인정.
아, 이거는 재탕이 아닌데 좀 다른 행성에선 좀 재탕이야.
오케이, 방어.
뭘 내긴 내야겠고 지들도 자기들도 뭘 내긴 내야겠는데.
그러니까 말이야. 이러니까 데스티니 투가 망했지.
아,
진짜 너무해.
응?
어, 이건 아닌데?
아니, 포세이큰 없을 때는 망했잖아요. 인정이잖아.
아, 그거, 그거는 인정.
그래.
이게 데스티니 원이랑 차이점이 별로 없다고 욕 오지게 먹긴 했었어요.
뭐야 어조가
그냥 올라가면 될 듯?
이런 거 못한다고요.
워록은 힘들지 저거. 알아 내가 저 마음.
아! 씨발 개 힘든 거.
어, 알아 알아. 자, 헌터가 제일 편해 이동은.
응? 뭐, 무엇?
뭐야 갑자기 씨.
어, 싸우는 게 뭐야 얘는.
아니 갑자기 <laughs> 꽉 올라오네?
삼국지도 아니고.
여포인 줄 알았네?
꺼져요. 그냥 여기서 기방 타면 되겠네.
뭘
멍청한 녀석들.
멍청한 녀석들.
어, 반대쪽인데? 아, 여기구나.
이쪽이죠.
오, 뭔가 화려해.
네.
와, 악마.
오케이.
악마다 또.
와, 악마다.
우와, 이거 뭐야?
어?
어?
아!
오.
어이구, 악마가 한 명 데려가셨는데요?
어? 또 누가 죽었어?
한 분 데려가셨어요. 가스가 악마.
별론데?
알려주세요.
잠시만, 너무 많아요. 내가 죽어요. 아, 헌터가 가서 싹싹 처리해봐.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많이 없어지지 않았어요? 다 한 거 같은데 거의? 형님?
잘했어.
우리, 우리, 그러니까 화, 가장 큰 화력을 갖고 있는 무기인 거진 잘 안 쓰네요. 총만 쏘고.
아니 그러니까 난 자주 쓰는데 왜 안 쓰세요?
손이 안 가.
가장 큰 화력이 뭐야?
이거 중화기.
파워 무기?
바주카포.
아, 중화기는 귀찮아.
네네.
그 좀 약간 가, 장전하는 게 느려갖고 귀찮겠는 솔직히.
어.
중화기 쓰면 노잼이야 게임.
어, 중화기가 제일
기회는 한 번뿐이에요.
아, 너무한다.
잉?
근데
여기서 파노테 세게 치면
치트 같아.
보스전에서는 써주세요.
놈을 다시는 찾지 못할 테니까요.
노잼 노잼.
어우 뭐야. 아우 그래도 중화기 좀 써주세요. 시원하잖아요 쏘면.
자꾸 아군에게 합류 자꾸 뜨지?
오,
어우! 이거는 느낌 있겠는데?
저 빨간 눈이 약점인가 역시.
음, 딱 봐도 저거야.
그렇다면 중화기를 써주지!
더러운 거지.
아, 내거 유탄이네.
어?
샹로메거. 아이씨.
어, 한승우 포트리스인 줄?
하하, 나
어.
면역이네 애초에. 다행이다. 이래서 중화기 안 씁니다.
까비. 예?
갑자기 중화기.
방어.
갑자기?
이제 들어가냐? 안 들어가네? 어, 보스당, 아, 네임드당. 어, 이 총 별로야. 너무 느려.
약한데?
이제 때릴 수 있는 건가?
이걸.
뭐야, 저기 갔는데?
어? 뭐야?
어, 뭔데?
어, 타는 거군요.
오!
공중샷! 아, 면역이네.
어? 면역인데?
야, 언제까지 면역이야?
오시리스는 어디죠?
저런 새끼들은 끝까지 면역이야. 그냥 뚫고 나가야 돼. 이런 또 클리셰에 박혀있네.
와우.
우리 데스티니가.
클리셰?
못 때려, 못 때려. 무조건 쫄모만 잡으세요. 어, 절대 못 때려.
오케이, 오케이.
그냥 무식가 그냥. 우리 공격도 안 하는 애들이라.
저기 맞아 보스방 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 아!
그럼.
어, 설마?
아, 워록? 아, 참.
오. 아니 이거는 그냥 따라가면 되는데 왜, 왜 죽으신 거지?
안 타졌어요.
워록이라 당했다.
아, 저런. 어렵겠네 이건.
아니 이게 왜 안 타죠?
어, 피던 아직 안 돼요, 근데.
어? 피, 피통 나온다. 안 들어가는데. 부활 제한인 거 보니까 이제 슬슬 하는 거 같은데?
음, 슬슬 이제 뭔가 있겠네. 그래서 느그는 언제 면역 풀리니?
그러게요.
뭐 딱히 탭 눌러도 없는데?
이거 풀린 것 같은데?
뭐야?
아니네.
안 풀렸어.
뭐 애들 죽이다 보면 되나? 타이밍이 오나?
어, 뭔가 하려 한다.
뭔가 그러지 않을까요?
아, 또 나왔네. 씨. 언제 풀려, 미친놈아.
잠못 부활.
에라이?
이러다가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얘 죽이면 왠지 될 것 같다.
누구야? 어? 어? 어?
적이 우리를 숲에서 삭제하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어떻게 막으라고 임마.
어.
어 뭐야 왔다.
어, 뭐야. 오, 분신술.
오, 오시리스!
아저씨 왔다.
오, 멋있다. 오, 방금 좀 멋있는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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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진짜 나루토 같네. 분신 그냥 목노박치기 하네.
뭐야 나 날라갔는데 저?
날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좀 멋있었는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어. 어? 어, 전기구체 획득.
폭탄을 사용해.
던져!
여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던져!
어, 나 됐는데?
그렇지.
오.
전기구체로 공격해야 되네.
어, 나 궁.
아, 잠깐만.
쿵!
아, 모르겠다. 아, 장막!
어, 잠깐만.
<laughs>
어 날라가졌는데요?
<laughs> 저기요.
아, 뭔가 다 낑겨가지고 죽을까봐 무서웠단 말이야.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인정?
아, 네. 네, 궁.
공 날렸는데?
아니야. 저 일반 공격 안 들어가요. 구체로 공격해야 돼. 아, 아무것도 모르시네.
그런 거야?
그럼요. 딱 보면 그거지.
그냥 총으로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구체 공격이라니까요.
아닌데? 나 분명히 궁,
때려보세요. 면역이지. 참참.
궁 들어간 거 같았는데?
안 들어가요. 정말. 게임을 그렇게 해놓고 아직도 그, 어, 클리셰를 몰라?
아닌가?
아 아까 던진 그 구체 덩어리?
어, 그 구체들 바뀐 거야 지금. 우리가 때린 줄 알지 마세요. 우리는 아무것도 못해.
그지 같네요.
게임이란 게 그렇죠 뭐.
음, 원래 합리적이긴 하다.
아, 이제 또 몸통 박치기 해주시겠지?
음, 나온다, 나온다.
오, 나루토들.
분신술!
오호호.
오케이, 깐진.
이야.
와, 오시리스식 라센간. 이번엔 있죠.
와, 지 깐진하는 거 보소?
이번엔 제가 던질래요.
오케이.
저 해볼래요. 구체 어딨어? 오케이. 길이 없어 근데. 어, 그러네.
아, 하세요.
간다. 터치다운.
때릴 수 있나?
터치다운 간다. 어우.
오.
오.
아, 좀 때릴 수 있네.
아니, 나 여기서 딜 넣는 거 맞네.
그래, 당연하지.
뭐야?
아, 이,
<laughs>
어?
그러니까 전기구체가 들어갔으니까 딜이 들어가는 거지 지금은.
아까, 아까랑 말이 다른데?
뭐지?
진짜 게임을 그렇게 하셔놓고 아무것도 모르시네.
뭐지?
아, 넘어가.
아까, 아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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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랑 다른데, 이 말이?
아, 몰라. 방어의 강타 줄 테니까 넘어가. 몰라 몰라 몰라.
오케이.
아, 탄약이 없다 특수. 어, 뭐야?
이제 와서 바토스를 놓칠 순 없죠. 따라가요.
빤스런은, 어, 타요. 그냥 무시하고.
어, 있어? 어딨어? 아, 전방에 있구나.
가자!
아, 좀 너무 안 좋아.
어, 뚫어.
길이 안 들어. 가는 거 같니?
뚫어.
아우, 백오십이네.
호우, 호각. 호각샷. 호각샷. 아, 면역이네 미친놈.
저녁이네, 아직도.
이건 뭐야? 어, 무서운데 좀 죽을 것 같은데.
힐!
나이스.
어, 나이스.
어디 갔어 네임드? 죽었냐?
어, 나온다. 나루토 나온다. 오.
그냥, 그냥 네가 처리해라 이럴 거면.
이번에, 이번엔 제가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대남이 인성.
예. 어, 아니, 내가, 내가,
내려놔. 와, 인성.
어쩔 수 없어요. 그냥 가야 돼요.
잠깐만, 닥퓨님이 들 수도 있는 줄 알았는데?
와, 당연한 수순 아니었냐?
몰랐어, 몰랐어.
아, 딜 안 박히네 뭐야. 아, 지금이구나.
아, 여기서 안 되는구나.
직접 가서 주먹으로 죽여버리겠어. 아,
뭐야, 다이빙 하는 거 아니었어?
나, 오, 잠깐만, 다
어, 잠깐만!
제발, 제발, 다 죽으면 다 죽으면.
죽으면은, 어?
오, 다행이다. 시네마틱이야.
어, 다행이다. 어.
와, 다행이다, 이거.
어휴, 씨. 갑자기 감의 오배를 떴으면은 이거 진짜 다행이다.
진짜 노다 삼형제였어.
어,
워록의 힘으로 하늘에 계속 솟구쳐 있었습니다.
디엘씨 원은 거의 아이코라네?
그러니까
그러게요.
투는 케이드고 포세이큰은 자발란가?
느낌상 이럴 것 같은데? 쓰리는 어 그런 것 같은데?
새로운 제삼의 인물일 수도 있죠.
아니야 아니야, 포세이큰이 케이드일걸요?
아,
이번에 시네마틱 케이드 나와가지고.
혐이네.
어, 뭐야, 이 사람 얼굴 처음 봤어.
뭐야? 이렇게 생겼냐?
어? <laughs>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른데?
백스 정신은
푸근하신데?
나루토 어디 갔어?
파괴되고 어두운 미래로 가는 길도 함께 사라졌다.
나루토 탈모인데?
혹시 궁금할까봐 말하자면
아니 이 게임은 탈모를 너무 좋아하는데?
왜 다 센 애들은 탈모야?
굉장했죠.
우리의 수호자들?
그러니까 수호자 하면 다 탈모인가?
제 수호자거든요.
다 왜 르파틴이야?
수호자 도둑 주제.
오시리스님, 정말 오랜만이네요.
아니 다 탈모야 여자도.
너무 오래됐지.
내 캐릭터 탈모니까 이상해. 기본.
내 제자라 하려 했는데 너에게 그 말은 이제 어울리지 않는구나.
다른 스승도 있었군요.
하산이야?
시간, 고통, 불가능한 것을 해내는 수호자. 친구인 게 자랑스러운 수호자죠.
뭐야, 갑자기 칭, 칭찬해줘?
세상이 변하긴 했구나.
뭐지?
언제부터 친구라고 이 새끼가.
도시도 변했어요.
그렇게 칭찬대더니.
함께 돌아가시죠.
아니, 내가 있을 곳은 여기다.
협박하던 걸 잊-, 잊혀지지가 않는데 난.
이번에는 백스를 막았지.
나도
하지만 수많은 방정식이 하나의 답으로 이어진다.
음 뭐지?
아, 이과예요?
혹시라도 백스가 답을 또 찾는다면.
이과세요?
게다가 난 많은 것을 예견하고도 너는 보지 못했지.
킹정식 나왔다.
이제 우리에겐 미래가 있다.
칭찬이야. 뭐 어쩌라는 거야? 너는
칭찬이야?
집으로 가는 길은 열려있을 터이니 이야기를 하고 싶으면 날 찾거라.
보지 못했, 너는 보지 못했지 하네.
네, 그러죠.
잘 됐네요. 우주는 무사하고 다시 친구가 됐고 여기 새로운 영혼까지.
음.
어, 고맙긴요.
가자, 작은 빛.
재수, 약간 재수 없는데?
개척할 무한의 현실과 온 세상의 시간이 우리를 기다린다.
살짝 여자판 케이드인데?
아, 뭐 이렇게 의미 없이 아름답게 끝나?
뭐야 뭐야.
감동이 없네?
<laughs> 그러니까 의미 없는 감동.
뭐가 아름다운 거야?
그냥, 그냥 멋있긴 한데 그 멋있는 게 다가오지 않아, 감정으로.
그러니까 와닿지 않아. 그래서 시공만 헤매다 끝났는데?
그러니까 뭔가 약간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데 영화가 개판인 느낌?
감동을 주려고 했으나 안 주는 영화.
디엘씨 원은 조금 졸작인데?
약간 좀 그렇네요.
그래서 오시리스를 이제 뵈러 갈 수 있다.
그런 거 봐요.
어, 수성모험 개방 획득.
어, 탑에서 테스랑 이야기하라고?
또 뭐 engram 주나?
어?
그런 각인데?
안 그래?
engram은 언제나.
환영이야.
환영이야.
그렇지.
오케이.
아, 로딩 졸라 길어.
맵이 아무래도 쓸데없이 뭔가 부가 효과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
왜 또 여기야? 어, 답.
어, 우리, 우리, 우리 파장님 너무 손이 빠르신데?
우리보다 조금 빨리 와요. 파장이라서. 그래서 할 수 있는 거야.
음, 내가 빨리 오긴 해요.
아, 그런가?
혹시 지금 다들 레벨 몇이에요? 이십육이에요?
응? 음.
저는 모르겠네요. 아마 이십육 일걸요?
나 이십오인데? 왜 이러지? 또?
응? 뭐야? 왜 이렇게 차이 나, 너?
그러니까 나 모르겠어. 이유가 뭐지?
아, 너 그거 아니냐? 소지품에서 퀘스트 완료되는 거 있으면 해봐. 그 차이인가?
아, 나 이상한데?
해봐, 해봐, 해봐.
너무 차이나, 너무 차이나. 그게 없어요, 전.
없다고?
그걸, 아, 가지고 안 다니셨구나.
아, 아 이거 계정 공유인가봐.
아,
퀘스트 일일케 이런 거.
음,
아, 이런.
부캐 다 들어간 거지, 경험치가. 아니, 주캐. 아, 미안, 미안.
그런 거야?
내가 잘 말했구나. 미안.
음, 다다그랬잖아요.
뭐 이 정도 페널티는 있어야지.
예, 예.
음, 그럼요.
오, 진짜네. 내가 닥퓨님이랑 이제 비슷해졌네, 경험치가. 그 차이였네.
그러니까 나, 나 너무 차이 나는데? 뭐 만렙 되면은 그때 차이 없으니까 상관없어요.
음, 오, 오,
타이탄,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
엔그램 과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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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키모리.
뭐야, 왜 이래?
엉키모리.
오랜만에 투우다. 맨날 팔했는데.
세계는 변화하고 있어, 수호자. 대비하고 적응해야 해.
이거 다음에도 뭐 있어요?
자, 뭐 줄까?
하위 직업 또 있어요?
하위 직원은 없고 하위 이제 특성이 두 개잖아요. 세 개로 열려요.
음,
포세이큰부터. 어, 뭐야? 분실물에 전설 엠블렘 있는 거 무엇?
포세이큰인가 어디?
오, 뭐야?
예? 오, 어,
그냥 둘러보시겠다고요?
오, 분실물에 전설 있어요.
얼마든지 보세요.
이분, 이분 뭐하고 계시, 뭐하고 다녔어요?
엠블렘이 떴나 보네. 그 세훈님이 말한 것처럼.
그런가 보네. 이야, 부럽습니다.
아니 저렇게 뜬단 말이야? 불공평한데?
테스한테 말 걸면 엠블렘 줍니까?
뭐든지 팔고 있으니 둘러보세요.
아, 또 팩이야?
오,
나 팩 오지게 안 뜨는데. 뭐야 이거 왜 안 까져요?
해독, 해독.
에버버스에서 구입해주셔서 감사해요, 수호자님.
후!
어, 패키지 까볼게요.
뭐 멋있는 거 많이 나, 많이 나왔는데?
음,
오, 아, 이건 무조건 똑같구나.
와, 많이 나오셨네 진짜.
다 똑같이 주는 거잖아요.
잘 씁니다.
잠시만요. 전설 고스트. 뭘 준 거니?
어? 다른 배, 따, 다른 거 나왔다.
어, 수성 은닉품 감지 이런 거 있네.
언제나 환영합니다, 수호자님.
엔그램 해독. 오! 아, 아, 씨빠꺼 진짜.
어, 뭐야?
아니, 씨빠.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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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씨빠 진짜.
에버버스에
나왔는데, 뭐 나왔는데.
아니, 이럴 수 있냐, 미친놈들아.
수호자님, 천천히 보세요, 수호자님.
뭔데, 뭔데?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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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뭔데?
아니, 이럴 수 있냐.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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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나왔는데.
뭐야야, 뭐야, 뭐야.
<laughs> 설마 또.
아, 씨발. 아, 뭐야. 닥치고 뭐야.
뭐였습니다.
아, 설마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건가?
아, 이번엔 클래스가 달라요.
자, 시작하세요.
이번에는 전설도 아니야. 노란색이에요. 경이라고요.
어, 경이?
아, 봐봐, 봐봐요.
드럼본 소리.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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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 오, 아, 근데 좀 이건, 아, 근데 이거 이쁘긴 이쁘다.
이쁘긴 이쁜데?
아니, 미친놈아.
아, 이쁘긴 이쁜데? 갖고 싶은데?
아니, 엔그램에서 나 이런 거밖에 안 떠.
이거 업적은 어디다 쓰는 건지?
야, 업적은 업적 같은데?
뭐야 이거.
도전과제 그런 느낌?
아, 미친놈들. 할 거 없나 또?
아, 그리고 아이코라한테 이야기 걸면은 이 퀘스트 다 깨가지고
음.
또 줘요?
음, 좋은 거 줘요. 전설 무기 줘요.
어, 아이코라, 아이코라.
오! 좋구요.
코라, 코라, 코라.
아이코라한테 모든 걸 기대를 걸어야겠다.
나 이제 코라밖에 없다. 아니, 뭐 저주 걸렸나? 캐릭터?
선조님,
감정 표현 그만 줘.
아, 경이 좋네. 경이 주는데?
어, 진짜?
어? 경인?
응.
난 경인은 아닌데?
벡스는 무한의 숲 전체를 장악했는데도 여행자님의
어, 경이 주네.
어, 뭔 소리야?
부활은 예측하지 못.
저, 나 경이 건틀렛 주는데?
경이 받았는데요?
자네
쌍놈 새끼야.
어. 어우.
아, 서조님 감사합니다.
어우, 딱, 딱 필요한 거 줬네. 와.
아, 난 전설 두 개밖에 안 줘.
우린 경이 하나.
<laughs> 저쪽은 딜이고 난, 우와,
오우.
정보가 더 필요하다.
뭐야. 반짝반짝 빛난다.
우와, 멋있는데, 이거?
나는 쌍놈 새끼야.
우와! 이거 이제 제가 방벽을 소환하면은 근처에 영겁의 교단 아군이 다음을 얻습니다.
네.
영겁의 교단은 뭔지 모르겠는데 워록은 수류탄 에너지, 타이탄은 방벽 에너지, 헌터는 회피 에너지를 얻는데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음, 오케이.
잘 모르겠어요, 근데.
드릴까요?
그냥 주는 것 같아요.
좋구요.
가죠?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길은 언제나 있네.
오케이.
스토리 깼으니까.
오케이.
하지만
디엘씨 끝났네요. 이야.
음, 첫 번째는 끝났군요.
후.
어, 경이 좋다.
와, 근데 예쁘다. 뭐야? 나는 안 줘.
나는 경이 트럼본이 있다고?
이쁘다.
오, 오.
아, 근데 이거, 이게, 이게 좀 부러운데, 나는?
어, 어.
오히려?
경이 두 개나 줬어.
어, 나도 빛나네 손.
모르겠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잠깐만, 그거 능력 봐봐. 그것도 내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저는 영겁의 에너지.
반갑군.
그쵸, 영겁 에너지 똑같잖아.
똑같아요. 똑같아요. 음.
그거는 그러면 힐을
어이, 뭐야.
난 전쟁을 치러야 하네.
하면은 에너지를 받는 거야?
나중에 하지.
음, 음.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는데.
설명.
똑같아요. 아군의 다음을 얻습니다. 에너지, 방벽 에너지, 회피 에너지.
어,
똑같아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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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자네라면 할 수 있네.
어, 뭔데 이렇게 급하게 끝내는 거야, 갑자기? 뭐야?
뭐야? 뭐,
아니, 그냥 스토리 하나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뭐, 갑자기, 어?
저 손에다, 손에, 손 아이템에 저 원료 발랐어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어때요?
어?
이거 전설 원료인데?
뭐요?
뭐 바른 건데?
음, 일
빛
봐봐.
인칭 모드가 있었으면
말고
아니, 가만히 있어야지 보지. 가만히 있으라고.
원료 발라,
뭐가?
손
뭐 다른 거지?
뭐가 다르?
원료로 발, 발랐어요.
내 거랑, 어, 그런가?
색깔 반짝반짝하게 빛나잖아요. 황금으로.
나도 해볼까?
어. 아, 근데 둘 다 황금인데, 난?
내가 답을 찾겠어.
흑우?
음, 나도 전설 원료 하나 팔아볼까?
흑우인가?
흑, 음에.
흑우가 되는 건가?
아, 미리 보기에서 볼 수 있네. 어, 나, 나도, 나도. 나는 헐크 됐습니다.
어디, 어디.
이게 더 깐지.
어? <laughs> 그러네.
쉽간지.
어, 여긴 초록이네, 초록.
이거 전기 분석기가 뭐예요?
근데 워로 고스트에 있는 거?
응, 응.
그냥 마우스 대면 나오잖아요. 처치한 횟수에 대해 원격 측정값을 생성한대.
정신의 경계에서 희미하게 느껴지는군.
안, 아, 아, 이것도 누를 수 있구나.
꿈틀대고 있어.
이것도 따로 있네. 그냥 얼굴 위에 그 뜨기만 하는 줄 알았어.
근데 측정값을 생성한다는 게 무슨 의미야?
그것도 모르겠네요.
그건 잘 모르겠어.
어서 오게.
어쨌든 이거는 자기 에너지 무게에 따라서 바꿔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그대를 지켜.
고스트 종류별로 좀 가지고 있다가.
음.
내 은신자들은 사방에 흩어져 침묵하고 있네.
음흠.
정리가 필요해, 수호자.
그렇구만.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죠 그럼.
아.
오케이.
<laughs>
이렇게 바로 끝내버리나요?
와, 경이 두 개 받은 거 보소.
오, 이분 내, 내 트럼본 소리에 또
난 수많은 수호자를 잃었네.
뽀뽀뽀.